안녕하세요, 하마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인데요. 제가 지금 페카의 놀이터까지 와 있어요. 페카의 놀이터까지 와 있는데 여기 페카의 놀이터에선 광부랑 라바하운드라는 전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저한텐 얘네가 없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트로피는 천백오십구 개까지 올려놨고요. 일 대일 전투에서는 트로피가 깎여서 좀 무서워가지고 안하고 있고, 요즘은 이 대이 전투를 즐겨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 덱 보여드릴게요. 바바리안 통, 미니언 패거리, 고블린 통, 프린스, 파이어볼, 번개마법, 해골군대, 인페르노 타워. 자, 이렇게 구성하고 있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페카가 저도 같이 프린스를 내주도록 하죠. 아, 이거 다 잡혔네. 꽤 막강한 상대인데요. 저희도 성을 몇 대 때려야 될 건데 말이죠. 그럼 한번 성을 때려봅시다. 그럴 줄 알았다. 아니, 하필이면 해골을.
이거 질 것 같은데요? 일단 물량은 잡아줍시다. 으아, 진다. 지면 안 되는데. 어쨌든 일 분 안에 타워를 잘 깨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깰 일은 없을 것 같네. 육 레벨이 실력이 꽤 좋군요. 깰 수 있을까? 깰 수 있구나! 이렇게 막아봅시다, 최대한. 첫 번째 판을 지면서 시작했네요. 두 개만 더 있으면 상작할 수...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스스마을. 저 으스스마을 브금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아, 여기에서 같은 미니언 패거리를 내주면은 밸런스 붕괴예요. 굴러버리지. 저희도 때리면 되니까 별물, 별 문제는 없죠. 이게 바로 고블린 동 콤보. 좋았어. 오. 근데 무덤이, 해골 무덤이. 오, 양각을 잡으시겠다. 저희 팀은 생각보다 똑똑한데요. 번개 마법. 메가미니언 아깝죠? 그러면은 저희가 해골로 마무리를 지어줍시다. 왜 아무것도 안 내지? 수비하기가 싫은가? 음, 그렇군. 이거 왠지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요. 예감이 좋아요. 희망을 가져봐야 될 때도 있어요. 근데 지금이 그때인 것 같아요. 아닌데, 한 개 깨질 것 같은데. 때로는 희망을 안 가져야 될 때도 있죠. 대환. 난리 났군. 아까 전에 엄청 난리 났었죠. 하나 깨질 것 같은. 두 번째 판도 졌어요.
그래도 한, 한 사람은 칭찬해주네. 한 사람은 놀렸지만. 아, 아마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요. 의외로 세 판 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러면은 마지막 판은 이기고 끝나야겠죠? 그러니까 한번 저희의 바람대로 이기고 가봅시다. 음, 이번 판도 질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? 오, 상당히 예감이 좋아요. 거의 뭐 박살, 아니, 그거를 안 막는데? 안 막아요. 마지막 판은 이기고 갈 것 같은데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수비만 잘해주면 이길 것 같아요. 오! 호그의 반전? 아닙니다. 저희가 이길 거예요. 거참 성가시게구나. 그냥 크라운 타워 한 개 깹시다. 마지막은 삼 대 영으로 이겼어요. 멋진 한 판이래요. 그럼 저도 칭찬을 해줘야죠.
자, 오늘은 클래시 로얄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하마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번 상자 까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.